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옥돌완을 보겠습니다. 이때 옥돌이라는 것은 옥이 들어있는 돌을 말합니다. 가공하지 않은 천연의 옥이죠. 그러면 옥돌완과 관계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옥돌완 유래를 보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한자라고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완화국이 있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완화국을 나라 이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라 탈해왕이 태어난 나라라고 하네요. 완화국, 같은 나라 이름은 고대 신라 건국기에 있었던 작은 나라인데 정명국, 화하국, 용성국, 다파나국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완화국은 정명국, 화하국, 용성국, 다파나국, 같은 나라 이름이죠. 여기서 탈해왕, 탈해왕은 신라 사대왕입니다. 성은 석씨 또는 토해라고 합니다. 국호는 계림이라고 합니다. 일본과 화친하고 백제, 가야와 싸워 재위기간은 오십칠 년에서 팔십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옥돌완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왼쪽에 있는 임금왕, 이 부분이 붙습니다. 임금왕으로 써도 사실은 옥, 옥자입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실 때는 물론 왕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총 십일 획입니다. 한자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저는 한자 혁신에서 일 급 삼천오백 자를 진행 중인데 오른쪽 밑에 있는 으뜸원 일 급 삼천오백 자 안에는 총 아홉 개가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에 있죠. 임금왕은 그대로 왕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토죠. 일하고 흑토자, 왕. 그리고 갓머리, 진면을 갓머리의 줄임말 갓으로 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파이 강조하여 빠이, 그러면 갓바이가 됩니다. 갓바이, 왕 갓바이. 이때 왕을 왕씨로 보면 되겠죠. 그러면 기억하기 전에 왕갓바이가 만든 옥돌, 옥돌을 만든 왕갓바이, 이때 왕씨인 왕갓바이, 옥돌완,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왕갓바이 왕갓바이 옥돌완, 왕갓바이 왕갓바이 옥돌완, 왕갓바이 왕갓바이 옥돌완, 왕씨 성을 가진 왕갓바이 옥돌완, 왕갓바이 옥돌완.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래서 십일 획입니다. 왕씨성을 가진 왕갓바이 옥돌완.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